자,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유튜버 찌훈입니다. 자, 오늘은 스페셜 솔져로 오버워치 놀이를 해볼 겁니다. 자, 그래가지고 저희 크런 일곱 명을 모아왔고요. 그 다음에 저까지 포함해가지고 여덟 명 영웅을 한번 모셔왔습니다. 저는 일단 맥크리고요. 자, 이렇게 차례대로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자, 첫 번째 한조, 두 번째 겐지, 세 번째 위도우메이커, 네 번째 솔저 칠십육, 다섯 번째 리퍼, 여섯 번째 트레이서, 자, 일곱 번째 자 바스티온. 자, 이런 식으로 총 일곱 명의 자 영웅을 모셔왔습니다. 자, 이렇게 일곱 명이 어떻게 하냐, 사 대 사로 팀을 먹어가지고 영웅끼리 대결을 하는 겁니다. 네, 사 대 사로 영웅끼리 대결해가지고 어느 팀을 이기나 어느 팀이 이기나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맥크리 한번 가보자. 맥크리, 우리 찌크리 한번 가볼게요. 자, 일단 오버워치 영웅 중에서 제가 제일 셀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어, 트레이서랑 지금 한조가 날 공격하는데 어, 맥크리가 제일 센지 안 그렇습니까? 이렇게 막 이렇게 딱 때리면 한조 잡고, 자, 트레이서 잡았습니다. 네, 좋아요. 이번에 파마스, 예, 우리 솔저 칠십육 딱 잡고 삼 킬로 잡아갑니다. 역시 찌크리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죠? 아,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자, 잠깐만. 어, 리퍼 아니네. 어, 한조가 날 죽였네. <laughs> 한조가 널 죽였네요. 자, 일단 네, 이런 식으로 진행 잘 되고 있는데, 오, 일단 자, 저거는 리퍼인데, 어, 리퍼도 지금 많이 킬하고 있고요. 우리 한조, 아, 한조 셉니다. 어, 한조 매우 셉니다. 자, 일단 제일 잘하고 있는 사람이 지금 저걸, 우리 저걸은 리퍼인데요. 어, 리퍼가 제일 잘하고 있네요. 아니야, 우리 맥크리가 보여줘야 될 시간이야 지금. 어, 우리 지금 어, 딱 잡았습니다. 우리 리퍼를 잡았습니다. 리퍼, 드디어 리퍼 한 명 잡았고요. 우리 맥크리, 찌크리가 좀 보여주, 보여줘야 될 시간이에요. 그죠? 자, 가봅시다. <laughs> 뭐하냐? 어, 야, 세 명이 지금 진격했는데, 자, 파마스 우리 솔저 칠십육 쟤부터 잡아. 아, 트레이서한테 당해버렸어. 안 돼. 아, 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안 돼. 빨리 가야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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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와, 뭐야, 저거. 저, 정크랫인가요? 정크랫이 생겼어. 야, 우리 바스티온. 야, 우리 바스티온. 야, 멋집니다. <laughs> 우리 바스티온 정말 멋지네요. 자, 우리 한조 잡아볼게요. 우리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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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아, 그 트레이서 잡아할게. 자, 트레이서 잡아야 돼. 트레이스, 트레이서, 트레이서, 트레이스가 아니고 트레이서.
아, 역시 겐지가, 와, 겐지가 일 킬을! 허허, 겐지가 일 킬을 했네요. <laughs> 와, 진짜 세다, 리퍼가. 리퍼가 진짜 쟤 잘하고 있어요. 야, 우리 겐지, 겐지 삼 킬 육 대. <laughs> 아, 이제 겐지 잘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와, 리퍼 정말 잘하는데요? 와, 와, 리퍼야, 리퍼 있잖아. 리퍼, 리퍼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자, 맥크리가 리퍼 교육했습니다. 한조 잡아줄게요. 이번에 한조 잡을게요. 자, 한조 한번 잡아보자. 아, 야, 트레이서, 트레이서. 야, 우리 위도우 메이커가 또 할 거를 합니다. 야, 멋집니다. 자, 앞으로 이십 초 남았습니다. 십구. 자, 리퍼, 리퍼 잡아주자. 어, 야, 리퍼 너무 아파. 와, 리퍼 너무 아프네요. 자, 리퍼 잡았고요. 우리 트레이서, 트레이서 잡아주자. 트레이서 잡아야 돼. 야, 우리의 바스티온, 야.
최고의 플레이. 최고의 플레이.
아, 뭐야, 저거. 저거, 정글이신가요? 정글이 생겼어. 야, 우리 바스티온! 야, 우리 바스티온.